민생경제 현장 투어의 일환으로 고양시를 찾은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킨텍스 제3전시장 착공이 고양시와 경기북부 도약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과 경기도민의 염원이었던 우리 킨텍스 제3전시장 첫 삽을 뜹니다. 고양시와 경기 북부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날이자 대한민국 마이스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어 김 지사는 킨텍스 제3전시장 착공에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의미로 경기북부 대개조 프로젝트가 킨텍스 제3전시장 착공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소개했으며, 두 번째 의미로 인공지능 문화산업벨트를, 세 번째 의미로 대한민국 마이스 산업의 중심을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고양시가 세계 최고의 마이스 도시, 문화지식 콘텐츠의 허브로서 경기도를 넘어 대한민국, 세계로 나아가는 큰 길목에서 중심 역할을 하도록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킨텍스 제3전시장 건립사업은 총 사업비 약 6,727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경기도, 고양시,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공동 추진합니다. 2028년 말까지 4만 7천 제곱미터 규모의 3A 전시장과 12,000제곱미터 규모의 3B 전시장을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주요 시설은 전시동, 4성급 앵커호텔, 주차 복합빌딩 등으로 구성되며 완공 시 총 17만 제곱미터의 전시 면적을 확보하게 됩니다. 제3전시장 건립은 1998년 수도권 종합전시장 건립계획에 따른 킨텍스 건립사업 가운데 마무리 3단계로 마이스 산업과 경기북부 산업, 문화, 관광, 경제 활성화 및 고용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